안녕하세요. 더에잇 정윤덕 트레이너입니다. 오늘은 헬스장 안에 있는 헬스 기구들의 사용법을 익혀보도록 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첫 번째는 chest press machine입니다. 처음 앉아주시어 이 손잡이가 내 명치에서 쇄골 라인 중간쯤에 위치하도록 의자를 세팅해줍니다. 이후 등받이에 몸을 딱 기대시키면 이게 첫 번째 준비 자세입니다. 손잡이를 처음에 미신 후 날개뼈를 뒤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앞으로 나와 있는 날개뼈를 내 몸 뒤쪽으로 고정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후 날개뼈를 고정하신 상태에서 팔꿈치를 내 몸의 뒤쪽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숨을 내뱉으면서 밀어주시면 이게 chest press 한 동작입니다. 연속 동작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날개뼈 뒤로 당긴 상태로 고정시키고 팔꿈치 뒤로 내뱉으면서 밀고 다시 팔꿈치 뒤로 당기고 내뱉으면서 밀고 총 열두 번에서 열다섯 번 정도 할 수 있는 무게로 삼 세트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chest fly machine으로 넘어가겠습니다. Chest fly machine의 경우 chest press에서 자극할 수 없는 가슴 안쪽의 근육을 조금 더 자극시킬 수 있는 머신 기구입니다. 마찬가지로 의자에 앉으신 후 내가 패드에 손을 올렸을 때 팔꿈치 위치가 어깨보다 낮으실 수 있게 의자 높이를 조절해 줍니다. 저처럼 팔이 조금 짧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억지로 손잡이를 잡으실 필요는 없고 살짝 바깥으로 빼서 안쪽으로 감아주셔도 괜찮습니다. 방금 설명드린 chest press machine과 마찬가지로 날개뼈를 살짝 뒤로 당겨주시고 몸을 패드에 고정시키면 됩니다. 이후 숨을 내뱉으면서 패드를 가깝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때 숨을 내뱉어주시면 됩니다. 연속 동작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내려갈 때 팔꿈치가 몸 뒤쪽으로 이동했다가 다시 숨을 내뱉으면서 후, 다시 팔꿈치가 몸 뒤로 갔다가 숨을 내뱉으면서 후.
후. 이때 운동 동작을 하시면서 주의할 점은 모아줄 때 가슴이 말리지 않고 어느 정도 위로 든 상태를 유지하면서 운동 동작을 시행해 주시면 됩니다. Chest press machine과 마찬가지로 열두 번에서 열다섯 번 삼 세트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운동 머신 기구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운동 머신 기구는 shoulder press machine입니다. Shoulder press machine의 경우 내 몸의 어깨 근육을 운동시킬 수 있는 머신 기구입니다. 여기 shoulder press machine의 경우에는 의자에 앉았을 때 팔꿈치가 어깨보다 너무 밑으로 떨어지지 않게 의자 높이를 조금 조절해줍니다. 그래서 손잡이를 잡았을 때 여기 구십 도보다 조금 더 밑으로 내려갈 수 있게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손잡이가 두 개가 있는데 어깨가 안 좋으신 분들은 앞에 있는 손잡이를 잡아주셔도 무방합니다. 손잡이는 내 새끼손가락 밑에 있는 부분에 살짝 걸친다는 느낌으로 잡아주시고 마찬가지로 몸을 패드에 붙여줘, 붙여주십니다. 이후 숨을 내뱉으면서 위로 밀어주시면 됩니다. 다시 내려갔다가 팔꿈치가 어깨보다 밑으로 조금 더 내려가는 지점에서 살짝 멈춰주시고 이때 숨을 내뱉으면서 후, 후, 후. 이 shoulder press machine 기구를 할 때 주의할 점은 내 팔꿈치의 위치가 옆에서 보았을 때 손잡이보다 뒤로 가거나 앞으로 가지 않게 하며 손잡이의 궤적과 그대로 수직을 유지할 수 있게 같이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이제부터 하체 운동 기구 머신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체 운동 머신 기구는 레그 익스텐션입니다. 허벅지 앞쪽을 자극시킬 수 있는 운동 기구입니다. Leg exten, leg extension의 이제 등받이 같은 경우 패드를 조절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키가 크신 분들은 노란색 손잡이를 잡아당겨 주시어 조금 뒤쪽으로 이동시켜 주시면 됩니다. 의자에 앉으신 후 노란색 손잡이를 누르시면 마찬가지로 위치를 조절, 조절시켜 줄 수 있습니다. 이때 완전히 앉은 상태에서 내 무릎이 많이 구십 도, 구십 도보다 더 굽혀질 수 있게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발목 패드 같은 경우에는 발등에 위치시켜 버리는 경우에 정강이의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내 발목 위쪽 라인에 위치시킬 수 있게 패드를 조절시켜 줍니다. 지금 패드에 내 몸을 기대시고 시선은 고정시켜 주어 운동 동작 내내 시선이 움직이지 않게 고정시켜 주십니다. 고정시켜 줍니다. 이후 손잡이를 잡고 숨을 내뱉으면서 후 천천히 내리고 다시 후 다시 후. 발목의 위치를, 발끝의 위치를 안쪽으로 하느냐 바깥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근육이 자극받는 범위가 조금 달라질 수 있지만 일반 건강을 위해서 운동하시는 경우 발끝을 십일자를 유지를 시켜주시면서 운동하시면 됩니다. 다음 헬스 운동기구로는 레그 컬을 소개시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그 컬은 허벅지 뒤쪽 근육들을 자극시킬 수 있으며 마찬가지로 앞서 설명드린 레그 익스텐션 기구처럼 노란색 손잡이를 눌러주어 위치를 조절시켜 줄 수 있습니다. 익스텐션과 반대되는 운동 동작을 취해주는 머신이기 때문에 아까 익스텐션 머신의 같은 머신의 경우 패드가 밑에 위치했다면 레그 컬은 위에 위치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손잡이를 다 당겨주시어 의자의 위치를 조절해 주시고 발을 이 패드 사이에 걸쳐줍니다. 아까 레그 익스텐션의 경우에는 발목의 패드에 걸쳐져 있다면 leg curl machine의 경우 아킬레스건이나 아니면 종아리 밑에 부분에 위치시켜 주어 몸을 마찬가지로 고정시켜 줍니다. 이후 쥐가 날 수 있기 때문에 발목을 살짝만 들어주시어 고정시켜 주시고 뒤꿈치를, 내 뒤꿈치가 의자 밑으로 향하게 무릎을 구부려 주시면 됩니다. 내려갈 때 숨을 후 들이마시고 후 들이마시고 후.
앞서 설명드린 헬스 머신들과 마찬가지로 열두 번에서 열다섯 번 삼 세트 할 수 있는 무게를 설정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레그 프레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그 프레스의 경우 하체 운동 기구에서 가장 마지막에 위치해 있는데 발의 위치에 따라서 하체에 자극받는 부위가 달라집니다. 허벅지 앞쪽을 조금 더 자극시키고 싶으신 분들은 발의 위치를 조금 밑에다 위치시켜 주시고, hip up이나 허벅지 뒤쪽을 조금 더 자극시켜주고 싶으신 경우에는 발 위치를 조금 위에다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발을 내가 자극시키고 싶은 부위 쪽에 위치를 보시고 노란색 손잡이를 잡아당겨 주시어 최대한 밑으로 내려가 주시면 됩니다. 이걸 너무 올라가서 운동을 하는 경우 운동하는 범위가 짧아지기 때문에 운동하는 관절의 가동 범위를 높이기 위해서 내 유연성이 허락할 수 있는 최대 아래 지점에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힘을 줄 때 힘을 주면서 발바닥으로 지면을 밀어내어 후 숨을 뱉어주시고 내려갈 땐 들이마시고 다시 후 들이마시고 다시 후 다시 들이마시고. 마지막 상체 운동 기구로 lat pulldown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t pulldown의 경우에 광배근이라는 등에 널찍하게 붙어있는 근육을 운동할 수 있습니다. 의자에 앉아주시어 이 무릎 패드를 먼저 설정을 해주시는데, 내가 당기면서 운동을 할 때 몸이 많이 흔들리지 않도록 패드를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Lat pulldown의 경우 그냥 광배근을 위주로 운동할 수 있고, 아니면 날개뼈 주변에 있는 승모근이나 능형근 위주로 운동할 수도 있는데, 일반인들의 접근에, 접근에서는 두 근육 다 중요한 근육이기 때문에 한꺼번에 운동할 수 있는 방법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잡이를 어깨 너비보다 일 점 이 배에서 일 점 오 배 정도 넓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후 허벅지가 패드에 걸쳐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는데 너무 안쪽으로 들어가거나 너무 멀리 떨어지지 않게 무릎이 패드에 걸친다는 느낌으로 고정시켜 주시면 됩니다. 어깨를 먼저 밑으로 골반 방향으로 내려주시고 팔꿈치를 마찬가지로 골반 방향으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내릴 때 숨을 내뱉으면서 어깨 밑으로 내리고 팔꿈치 후, 다시 숨을 내뱉으면서 어깨 밑으로 내리고 팔꿈치 골반 방향으로. 여기서 round shoulder가 너무 심하신 분들은 몸을 상체를 살짝 뒤로 젖히시어 팔꿈치를 조금 뒤쪽으로 향하게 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후, 들이마시고 후. 이때 주의할 점은 어깨를 먼저 밑으로 내리지 않는 상태에서 팔꿈치만 내리는 경우 상부 승모근만 많이 수축하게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연습하실 때 어깨를 먼저 밑으로 내리는 연습을 많이 해주신 후 팔꿈치를 밑으로 내리는 동작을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키움 피트니스 안에 있는 헬스 운동기구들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영상을 보시고도 궁금한 점이 생기거나 내 몸의 체형에 맞게 운동하고 싶으신 분들의 경우 저나 아니면 오호 트레이너 선생님에게 직접 찾아가서 언제든지 물어보시면 항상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키움 피트니스 헬스 기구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영상을 잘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